구성 패널을 통해 전사들을 특정 진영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아군의 전력을 크게 강화시킬 것입니다.
칼라를 잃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쉽진 않았지만 이제 다시 한번 섬길 준비가 됐습니다. 명령을 따르겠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엔타로 테사나, 영원히 섬기노라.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다.
정말 와주셨군요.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건물 제어 권한을 드릴 테니 저희가 탈출하게 도와주세요.
생각이 확고하군. 영원히 섬기노라.
저그가 쳐들어오자 자치령 부대가 버리고 간 거예요. 여기 사람들에겐 눈꽃만큼도 신경 쓰지 않더군요.
아루테사나, 부름에 응하노라.
종달새길에서 첫 번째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카사 데템플라리, 우리는 견뎌내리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절대 멈추지 마세요. 어서 가요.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부름에
주연시 마아남 멜로 내 목숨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을 내쫓으리라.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다. 엔타로 대사다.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명령을 따르겠다. 생각이 확고하고 업그레이드 완료. 오락나탈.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 엔타로 대사다. 영, 우린 내 임무는 뭔가? 오락나탈. 우리의 힘 카사 대템플라리. 부름에 응하노라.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을 따르겠다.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 적이 공격한다. 우리는 견뎌내리라. 엔타로 테사다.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채비를 거의 마쳤습니다. 부대에 알려주세요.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우주공항으로 갑시다. 어서요.
내 임무는 뭔가?
같은 목적으로 우린 하나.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오락나탈. 자, 영원히 섬기노라. 부름에 응하노라. 명령을 따르겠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엔타로 테사나. 우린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락나탈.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영원히 섬기노라. 엔타로 테사나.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는 역.
공허는 나는 원칙의 목사.
어둠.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금은 현명한 선택이군. 좋다. 베라쿠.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할 겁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견뎌내리라. 카사 대템플라리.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우리를 두고 가지 마세요.
같은 목적 아래. 내 임무는 뭔가? 어둠을 내쫓으리라. 우리는 계속
내 능력을 원하는가? 아무도 모르게. 심판의 시간이다.
흥미롭군. 적에게 우리 분노를, 적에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각이 확고하고 명 어둠을 내쫓으리라. 부름에 응한다. 라나타니 샤라후 영원히 섬기노라. 우린
내 능력을 원하는가? 여기 어둠 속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타로 테사나를 영원히 섬기노라. 올락나탈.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다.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우리 생각이 확고하고 카사 대템플라리. 내 임무는
다음 수송 차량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부름에 우리에겐 불카사 대템플라리.
다 탔어요. 어서 갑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명령을 따르겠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영원히 섬기노라. 부름에 응하노라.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오락나타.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우리의 힘을 바치리. 엔타로 테사다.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영원히 섬기노라. 부름에 응하노라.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다. 우리는 견뎌내리라.
지층의 흔들림이 감지됐다. 땅굴벌레들이 그쪽으로 향하고 있다.
수정탑이 더 필요. 카사 대템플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다음 수송 차량이 곧 출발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길은 안전한가요? 뭐 가보면 알겠죠.
오락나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엔타로 테사다르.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다. 누가 받은 고통을 영원히 섬기노라. 명령을 따라 아타스의 부름에 응하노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영원히 섬기노라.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다.
거주지는 잃었지만 사령관님 덕분에 주민들은 살아남았어요. 감사합니다.